입정이 있겠습니다. 입정, 입정 바로 다 같이 합장을 하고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최선을 다하되 그대로 만족하자. 나무아미타불. 눈을 뜨고 합장을 푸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예, 법문에 들어가기 전에 어, 스님이 이럴 때 가장 기쁜 소식이거든요. 우리 이군자 보살님이 뇌에 이상이 생겨갖고 어, 터지면 죽는 기라. 그랬는데 요 근래에 가만히 스님이 보니까 너무 기도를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서 서울 경희대학교 병원에 간게네 이 년 후에 오래. 이 년 후에 오라 하는 거는 거의 다 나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딱 터지보면은 뭐 가네 가네 나는 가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 년 후에 오다 하는 그것이 안으로 더 싹 들어가 가지고 이 년 후라 하면 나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건은 스님이 쉽사리 말을 못합니다. 그것은 확정된 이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진행 중에 있으니까 그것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좋은 결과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한마디 하시보지.
처음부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앉아있어. 예. 자, 어제 안에 열심히 기도한 덕분으로 그 위험한 병이, 예, 거의 다 나았다니까 스님이 굉장히 너무너무 기쁩니다. 예, 오늘의 법문은 주제는 요 앞에 예고편이 나갔는데 시주단지를 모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행복하고 좋은 날보다는 힘들고 괴롭고 슬픈 날이 더 많거든. 어째 보면 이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와 그렇나 하면은 우리 중생들은 살면서 기본적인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욕심을 갖다가 나쁘다고는 말할 수가 없어. 왜 그렇냐면 우리가 사는 목적은 이 욕심 때문에 산다고 해도 틀린 말이에요, 이거든. 욕심 때문에 사는 거예요, 알고 보면은. 그런데 집안에 풍파가 일어나고 간재구슬이 일어나고 자식들의 무슨 문제가 생기고 또 뭐 시비할 일이 있고 이럴 때는 그 원인이 무엇인고 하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보통 가는 것이 어디인가 하면은 절이나 철학관이나 점집이나 이런 데 간단 말이지. 그 절에 가니까 스님들이 보면 대부분 기도를 권하거든. 이 기도는 본인이 힘이 들도 힘도 들지만 기간이 좀 길어. 그래서 한꺼번에 딱 고마 요 해결하는 방법이 없나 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라. 그래서 어디를 찾아가나? 점집에 찾아간단 말이에요. 점집에서 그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은 무속인입니다. 무속인. 그래서 내 사정 이야기를 떡 하고 이러면은, 아하, 그래. 너그 조상 중에 배고파 하는 귀신이 있고, 또 하나는 산소에 무슨 탈이 났다. 그렇지 않으면은 산바람이 났다. 또 그것도 아니면은 너희 집에는 공줄이 샌데 칠성줄에 문제가 있다. 대부분 요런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운풀이, 해운풀이라는 것은 저 굿을 이야기합니다. 해운풀이를 하거나 산소에 가서 불공을 드리거나 산맞이를 뜨거나, 어, 산바람이 나면은 가서 산맞이를 뜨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이산 저산 다니면서 빌어줄게, 촉갑이나 조금 낳고 가라, 이렇게 대부분 하는데, 문제는 조상 해운풀이를 하고 굿을 하고 니는 시주단지를 모셔야만이 잘 풀리고 너 가정이 잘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 딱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이 시주단지를 갖다가 지방마다 부르는 이름이 약간 틀립니다. 신주단지, 불사단지, 세존단지, 업단지, 지방마다 이 이름은 다 틀리지 싹 다 조상단지입니다. 조상단지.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다가 잘 안 돼가지고 가면은 너희 집에는 재수굿을 하고 대감단지를 모시라고 하거든. 대감단지. 장사나 사업을 하는 사람은 대감단지를 모시라고 그럽니다.
시주단지는 보면은 단지가 흰색입니다. 흰 단지에다가 그 안에 무엇을 였나면 쌀을 였습니다. 그러나 대감단지에는 단지 색깔이 검은 단지인데 그 안에 무엇을 였나면 팥이나 검정콩을 였거든. 어찌됐든 간에 이 시주단지나 대감단지를 모시는 그날부터 쪽박에서 쪽박으로 갚습니다. 그날부터 가정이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시밭길이고 계속 풍파가 오고 걱정 근심이 일어납니다. 더 잘 되라고 모신 것이 쪽박에서 쪽박을 갑니다. 구렁텅이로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대부분 무속인도요, 요새는 무속인다고 다 욕하면 안 됩니다. 정직하고 공부를 많이 한 이 무속인들은 이 시주단지를 권하지를 않습니다. 너희 집에 시주단지 모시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 그렇나 그 중에서도 모시라고 하는 무속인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흔히들 시주단지를 모시고 오면은 장롱 위에나 장롱 안에나 턱 일어나놓고 뭐 아침 저녁으로 애참을 안 합니다. 그래서 모보살이 이제 조상 회원풀이를 하고 저 굿을 하고 너희 집에는 시주단지를 모셔야 잘 풀리고 잘 된다. 떡 모시고 와서 보니까 가정에 풍파가 일어나고 자식이 교통사고가 나고 또 잘 살던 아가갖고 막 이혼까지 해보고 막 일어나거든. 그래서 시주단지를 모시준 이 보살님한테 떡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은 게 한다는 말이, 너희 집에 모신 시주단지의 시주 할머니한테 대접을 안 해서 그렇다는 게라. 대접을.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꼭 대접을 해야 된다. 이 대접이라 하는 건 뭐냐면 일 년에 한 번씩 굿을 해라는 소리요. 만약에 일 년에 한 번씩 굿을 해가지고 그것이 해결되면은 또 괜찮은데 가면 갈수록 쪽박으로 갚습니다. 그 집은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시주를 모셔야 될 사람이 있단 말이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내가 신기가 있어가지고, 신기가 있어갖고 내 몸에 빙의가 돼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그렇다고 내 몸에 빙의된 이 신을 갖다가 받아가지고 불이 모을 수도 없어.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게 이야기하면 잡신이다 말이야, 잡신.
그런데 몸도 아프고 재물도 나가쁘고 뭐 이상한 행동도 하고, 그래서 아파서 병원에 이래 가보면 백 명도 또 안 나와. 음. 이런 사람은 시주를 모셔야 되는데, 시주단지를 모시면 시주단을 딱 이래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를 딱 해놓고 모시는 그날부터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내가 점사만 못 보지, 이 점만 못 보지 무속인과 똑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속인과 똑같은 삶을 시주단지를 모시는 사람은. 만약에 이 자리에 시주단지를 모시놓고 있는 불자님이 계신다면 자기 자신이 과거를 한번 돌아봐라고. 잘된 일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잘 됐다면 스님이 손가락에 불을 쓰고 갑니다. 불을 씁니다. 자꾸 근심이나 우환이나 걱정할 일만 남아있지. 그렇다고 무속인을 찾아가면 구대락합니다. 음, 구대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분이 있더라 하면은 이 시주단지를 좋은 곳으로 천도를 해줘야 됩니다. 이 모시는 것보다는 천도를 해주는 절차가 더 까다롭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막 돈도 많이 들고 하니까 막 함부로 내가 시주단지를 막 없애뿌단지 버리 뿌면은요, 그 풍파가요, 내 자손까지 축축축축 내려가 그 집구석 조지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시주단지 안에는 여러 조상들, 여러 조상신들이 있을 수도 있고 잡신들이 우글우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있는 신들을 내가 함부로 버리뿌고 함부로 없애붙다. 큰일 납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삶에도 비춰볼 수가 있는데, 내가 젊었을 때 없는 가정에 자식들한테 열심히 자식을 위하고 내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고마 늙어서 아프고 병이 든다고 내 자식들 나를 갖다 막 토사구 병시키 뿌는 게라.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나면은, 보자 보자, 내가 너희들 밥 안 굶기고 먹이 살리려고 지극정성으로 노력했는데 내가 몸이 늙고 아프다고 너가 그래 그래 너가 잘 되는가 보자고 악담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이와 같은 이치라. 그래서 보살들이 스님, 저는 이 신기가 있어서 시주단지를 이 모셔야 하는데 모시지 않고 이 신기를 다스리는 방법이 없습니까? 이래 물을 수 안 있겠어? 있습니다.
스님의 안내에 딱 따라서 조상신이나 여러 잡신을 갖다가 기도로서 극락왕생해드리고 나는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는 부처님의 기도가 있단 말이지. 이 기도는 오늘 참석하신 우리 금적암 불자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슨 기도인가 하면은 비로자나 비밀신주인 광명지능 기도와 지장기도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고자 한다면은. 왜 그렇나 하면은요, 이 영가나 조상신이나 잡신을 좋은 것으로 천도하는 기도는 광명지능 기도와 지장기도가 제일 빠릅니다. 이 두 기도가. 그런데 대부분 신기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스님의 말은 잘 듣지 않더라고. 한 번씩 여 들어오기는 오는데 스님이 이래라 그러면 콧방구 씩씩이 샀더라고. 왜 그런다면은요, 그런 사람들을 스님은 이해를 합니다. 왜? 자기 몸에 빙의되어 있는 그 신이 그렇게 만들어 봅니다. 왜? 대부분 신기가 있어가지고 내 몸에 빙의되어 있는 이 신들이 스님이 우째해볼까 싶어갖고 강제로 막 이렇게 보내볼까 싶어갖고, 그래서 스님 말은 잘 안 듣는데 무속인 말은 잘 듣습니다. 왜 그런다면은요, 왜 무속인 말을 잘 듣냐면 끼리끼리 통한다고. 귀신이 귀신하고는 너무너무 잘 통합니다. 지금 우리 점집을 운영하는 이 무속인들도 거의 보면은 전부 다 자기 조상신입니다. 조상신을 받아가지고 점사를 치거나 굿을 하거나 이렇게 굴리 묵고 사는 사람인데, 그 조상의 귀신과 내가 빙의된 이 귀신과 잘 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마음 탁 돌려가지고 발심을 탁 한다면 내가 평생 힘들고 험한 길을 걸어갈 사람이 부처님의 기도를 딱 한다면은 이고득락을 해보거든. 나도 좋고 나에게 빙의되어 있는 그 신도 자기 갈 길을 잘 가니까 다 좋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내 마음이 개운하고 내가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좋노? 또 나와 인연이 있는 가족이나 또 인연 있는 사람들이 다 좋아지고, 또 내가 살아있을 때 내가 빙의되어 있는 이 신을 잘 천도해 드리면 누가 잘 되노? 내 후손들이 잘 됩니다. 내 자식들이 잘 됩니다. 내 자식들이 잘 되고 내가 편안해지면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행복해집니다.
결론적으로 스님이 말씀을 드리면은요, 신기가 없고 신병도 없는데 가정에 풍파가 생기고 우환이 생기고 근심 걱정이 생기고 자식이 이혼을 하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 내가 점집에 갔는데 너희 집에 굿을 하고 시주단지를 모셔야 한다고 하면은 절대로 모시면 안 됩니다. 왜? 시주단지를 모시는 그날부터 나는 가시밭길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바로. 음. 그래야만이 또 무속인들이 또 잘 버리먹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이 자리에 만약에 내가 신병이 있고 신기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모시놔두면은 아침 저녁으로 애참을 하면서 무속인과 똑같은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점사만 못 볼 뿐이지. 음. 그래서 시주단지를 모셔야 된다고 할 때는 무조건 스님은 모시지 마라. 왜 그러냐면은 모시는 동시에 나의 길은 가시밭길이고 무속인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데, 무속인들은 자기들이 신내림을 받아가지고 점사도 보고 굿도 하러 댕긴께네 묵고 살 수 있지만은 신기가 있거나 신기가 없는 사람이 시주단지를 떡 모셔놨고 무속인과 같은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버리 묵고 살아야지. 안 그러는가 봐. 아침 저녁으로 무속에만 그 시주단지에만 매달려 갖고는 내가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모시면 안 된다. 그러고 무속인들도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은요, 모시라고 잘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개중에 뭐 무속인도 그 나머지 뭐 돈에 집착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 모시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 손님도 어디 가보면 다 손님이가 너희 집에 무엇이 있으니께네 천도제라, 너희 집에 무엇이 있으니께 뭐 불공을 해라, 너희 집에 무엇이 뭐해라. 손님들도 마찬가지라. 그래서 지금부터 깨어있는 불자는 내가 잘 가릴 줄 알아야 된단 말이지. 가릴 줄 알라 하면 무죄 되노? 부처님의 말씀에 의지해갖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리 보살님들 가만히 들어보면 보살이 입이라고 뭐. 여기서 듣고 그만 여기서 이래 불하고 이야기해 본다고. 그 맞나 맞나 스님 말은 잘 안 믿어 오셔. 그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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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그래가 같이 똥구덩이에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하신 우리 금적암 불자만이라도 만약에 내가 급해서 그런 데 가가지고 시주를 모셔야 된다, 무엇을 모셔야 된다 하면은 절대로 모시면 안 되고 조금 돌아가더라도 부처님의 말씀에 의지해 가지고 강명지는 기도나 지장기도를 해가지고 싹 풀어 없애야 됩니다. 이것은 꼭 맹심을 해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